최근 트럼프의 중국 관세 발언으로 엄청난 하락을 보여줬던 맨틀코인. 그렇지만 현재 약반등을 시도했다 상승분 전부 되돌림이 나왔는데요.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차 상승 시그널이 나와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유성입니다. 여러분, 현재 차트를 보시면 제가 맨틀코인의 고점을 이어서 채널을 한 개 만들어 놓았는데요. 현재 이슈로 인해 급락을 했던 가격, 정확히 하단선을 맞고 반등을 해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리, 제가 만들어 놓은 패널을 통해 미리 예측을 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미리 포지션 쌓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여기엔 제가 진입가와 익절가 정확히 집어 맞춰드렸고, 제가 소통방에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미리 안내를 해드렸던 매도 가격, 정확히 아홉 시에 그 가격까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가격까지 상승을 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러한 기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후반에 소통방 입장법 안내해드렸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서 이러한 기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상단에 일목구름 지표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일목구름 지표는 이평선을 기반으로 미래의 구름대를 만들어준 지표인데, 이평선과 마찬가지로 가격과 이격이 벌어지면서 기간 조정을 통해 서로 끌어당기며 구름대가 두터운 구간엔 강한 지지와 저항이 있는 게 특징인데요. 일봉으로 넘어가 보시면 이미 일목구름을 강하게 뚫고 올라와 있고, 제가 만든 하단선에서 지지를 받으며 테스트 중인데, 이전 채널들을 보면 제가 만든 하단선을 맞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이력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아래 하단선을 맞고 상단에 있는 녹색선인 삼천팔십 원까지 변동성이 있을 것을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지지가 무너져 하락을 하게 된다면 직전 하락점이었던 이천이백오십 원대까지 열려있으니 이 구간 주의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맨틀코인 홀더분들이라면 지금 이 자리 절대 혼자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홀더분들을 위해서 맨틀코인의 실전 대응 자료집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이 페이지 안에는 진입 탈출 구간 잡아들여놨고 주요 예상 성적과 보유기간도 불안하지 않도록 정리해서 넣어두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지금 여기서 공개하긴 어려우니 상단에 문자로 이라고 보내놓으시면 대응 타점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상승 추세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는 삼천삼백 원까지 돌아가줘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입해 계신 홀더분들 정말 답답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맨틀코인 재단 측에서 이 상황을 뒤집을 만한 엄청난 호재가 나와주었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재단 측에서 보유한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한다는 일정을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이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가 설명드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로 문의 남겨놓으시면 구독자분들껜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일이라고 한마디 보내놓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된다, 문자로 받아보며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놓으시면 바로 개인에게 맞춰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저희는 그걸 lockup이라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도 있다는 점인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소각을 동시에 진행하는데 이 소각이란 개념이 무엇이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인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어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맨틀코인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은 마스킹 처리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저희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레일 시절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 그냥 감으로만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요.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제가 소통방에 진입가 목표가 명확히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익절가까지 도달을 한 뒤 이런 기회 가져가신 분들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저 유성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더보기란 들어가셔서 링크 클릭하시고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딱 스무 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보내놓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입니다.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기만 해도 좋은 기회에 포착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히든이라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마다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저희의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자꾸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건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